그래서 법인의 경우 두 가지 번호가 있습니다. 법인 등록번호도 있고 사업자 등록번호도 있고. 전산 회계학 시험은 무슨 시험입니까? 회계 세무 지식을 물어보는 시험입니다. 물어본다면 뭐 당연히 사업자 등록번호 물어보지 법인 등록번호는 안 물어보겠지. 그래서 그냥 요거 기재돼 있지만 그냥 넘어갔다 이겁니다. 됐죠? 뭐 굳이 뭐 체크해봐도 돼. 그러나 뭐 굳이 그럴 필요 없다 이겁니다. 됐죠? 그 부분 말씀드렸고, 사업자 등록번호 이제 앞으로 많이 구경할 거다, 그지? 자, 요렇게 구성되어 있는데, 자, 구성 내용을 하나씩 분석해 보면 이렇답니다. 맨 앞에 있는 세 자리는 처음에 사업 시작할 때 세무서에 신고한다고 해서 그 관할 세무서 코드랍니다. 중간에 있는 두 자리는 그 회사의 형태를 말한답니다. 1번부터 79번까지는 개인 기업이고 80번대는 법인 기업이랍니다. 법인 기업은 80번대겠구나. 그리고 맨 뒤에 있는 다섯 자리 여기 이제 우리 회사의 번호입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맨 뒤에 있는 번호는 앞에 있는 번호들이 위조된 것 아닌지를 검증하는 검증 번호랍니다. 이렇게 구성되어 있다. 그리고 실무에서 가끔 질문하십니다. 자, 회사가 처음에 용산구에 이제 설립했다가 이사 갈 수도 있다 이겁니다. 그러면 회사가 이사 가면 맨 앞에 번호 요게 관할 세무서 코드라고 했으니까 요 사업자 등록 번호도 바뀌어야 됩니까? 라고 질문하십니다. 안 바뀝니다. 요 앞에 관할 세무서 코드는 맨 처음에 사업 시작할 때 신고했던 그 관할 세무서 코드가 부여되고 그걸로 이제 더 이상 안 바뀐다 이겁니다. 마치 여러분 이사 가더라도 주민등록번호 안 바뀌는 것과 똑같은 논리입니다. 여러분 주민등록번호도 앞에 6자리는 생년월일, 그 다음에 나오는 번호 중에서 맨 첫 번째가 성별을 말하는 것이고, 그 다음에 있는 번호들이 사실은 여러분 최초로 출생신고할 때 그 동사무소에 신고했잖아, 그지? 그 동사무소가 소재하는 지역에 대한 관할 코드 번호다 이겁니다. 그런 게 포함되어 있지만, 그렇게 구성되어 있지만 여러분 이사 간다고 주민등록번호 안 바뀌잖아, 그지? 그것과 똑같은 논리다. 됐죠? 그래서 가끔 실무에서 질문하시는 것 같아서 부연 설명해 보았습니다. 그리고 시험에서 이런 것도 건드릴 수 있어. 자, 날짜가 보니까 사업자 등록증에 개업 연월일이라는 것도 있고, 사업자 등록증 맨 아래쪽에 뭔가 날짜도 있다 이겁니다. 맨 아래쪽에 있는 날짜는 요 사업자 등록증을 발급해 준 발급일을 의미한답니다.
자, 오늘부터 우리가 이제 장사 시작합니다. 그러면 오늘 세무서에 신고한다. 그러면 오늘 당장 사업자 등록증이 발급될 수도 있어. 그렇지만 때로는 하루나 이틀 있다가 발급될 수도 있다 이겁니다. 당연하지, 그지? 세무서에서 6시까지 근무인데 세무서가 우리가 5시 50분쯤에 신고했다 이겁니다. 그러면 그날 바로 나오기 힘들겠지, 그지? 뭐 며칠 있다 나올 수 있을 거다 이겁니다. 당연한 소리인데 이제 요거를 조금 날짜를 서로 다르게 시험을 출제한답니다. 그러면 회사 등록 메뉴에 있는 개업 연월일이 뭘로 적혀 있어야 됩니까? 당연히 이 문제의 경우 2016년 8월 16일 요걸로 입력이 되어 있어야 됩니다. 혹시라도 8월 17일로 입력되어 있다고 하더라도 어떻게 하라고 고쳐야 된다 이겁니다. 8월 16일로. 그래서 이런 부분도 가끔 건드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렵지 않죠? 그래서 이 부분도 정확하게 날짜의 의미를 구분해서 요 날짜가 맞는지 체크하자. 됐습니다.